비트겟 수수료 117% 페이백 할인받으면서 선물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인플루언서 어느 누구랑 다 비교해보셔도 이 테더맥스만큼 좋은 혜택으로 쓸 수 있는 곳은 아무도 없습니다. 정말 믿고 사용해보시면 되고요. 수수료 70%에다가 54% 할인인 겁니다. 자, 기본 테더맥스는 여태까지 22년부터 사건 사고도 없이 여러분들한테 안전하게 referral 수익을 싹 다 드렸고요. 요즘 유행하는 사기가 인플루언서들이 여러분들한테 하부로 내려줘가지고 요율을 싹 다 갈취해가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80% 하부로 준다고 하고 중간에 10%로 이런 식으로 바꿔버립니다. 그런 거에 속지 마시고 안전한 테더맥스를 쓰셔가지고 매일 referral 수익 싹 다 돌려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30일 동안 평균적으로 받아가는 금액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거기다 평균 환급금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혼자서 받은 금액 무려 연봉이 넘습니다. 무조건 받으셔야 되는 거고요. 매월 개인대 리워드 보너스에다가 24시 상담도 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거 편안하게 뭐든 물어보주시면 친절하게 답변해드리고 있고요. 플레이스토어, 앱스토어에 어플까지도 있습니다. 진짜 서비스 UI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테더맥스는 API 시스템으로 수수료가 자동 출금 방식에다가 24시간 언제든지 원하실 때마다 테더맥스는 출금이 가능합니다. 이게 오직 테더맥스에서만 가능하고요. 테더맥스 가입, 테더맥스 referral 코드로 거래소 가입, 그리고 연동만 해주시면 됩니다. 거기다가 지금 공식 채널이랑 같이 하시면 최대 16일타가 가입 증정금까지도 받아갈 수 있습니다. 진짜 referral 수익 남한테 주지 마시고 19개 정식으로 제휴되어 있는 테더맥스랑 함께 하셔가지고 모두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셀퍼럴 테더맥스 상단에 링크가 있습니다. 가입 링크로 이동되고요. 여기서 이메일 비밀번호 1004 10USD 받고 확인 가입 눌러주시면 테더맥스 가입은 끝납니다. 매우 쉽죠? 여기서 내리시다 보면 이제 사용하실 거래소가 나올 텐데요. 골라서 가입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사용할 거 거래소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아니요, 내 기준해요 다 뜰 텐데요. 이제 무조건 그냥 아니요 누르신 다음에 가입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메일 비밀번호 referral 코드 확인 후 가입 눌러주시면 되고요. referral 코드는 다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테더맥스 referral 코드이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자, 여기서 이제 KYC 이런 건 어떻게 하냐 하시면 여기 클릭해 주시면 다 KYC 어떻게 하는지 내용이 다 나오고요. 이것도 모르겠다 하시면 상담 버튼 눌러주시면 친절하게 다 알려드립니다. 연동을 하셔야 되는데요. API 시스템으로 연동을 하셔야지 수수료가 자동으로 다 계산되기 때문에 테더맥스 로그인 후에 연동하기가 나오실 겁니다. 그리고 방금 가입하셨던 거래소 클릭, 만약에 바이비트잖아요. 바이비트 클릭, 네, 거래소 어플로 들어가신 다음에 UID 복사 붙여넣기 다음 눌러주시면 되고요. UID는 거래소의 왼쪽 상단 UID 클릭해주시면 이거 복사하신 후에 여기다가 넣으시면 됩니다. 연동이 완료됐으면 이제 이렇게 다 연동이 완료됐다고 뜰 거고요. 수수료 페이백 쌓이면 바로 출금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셀퍼럴 테더맥스 채널 상단에 테더맥스 채팅방이 있는데요. 여기서 가입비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